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X-pointer XPM180Y는 필요한 기능을 간결하게 담은 실속형 무선 프리젠터입니다. 이미지 포인터와 간편한 조작법 덕분에 발표 시 편리하며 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나 출장에 적합합니다. 적당한 가격에 성능도 만족스러워 추천할 만합니다. 4위입니다. 선명한 이미지를 제공하는 TV 빔 스크린용 무선 프리젠터 XPM170Y는 발표 시 소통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작고 귀여운 디자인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다양한 기능이 있어 발표에 큰 도움이 됩니다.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강한 포인터 USB 충전 빔 휴대용 멀티는 고양이의 사냥 본능을 자극하며 다양한 놀이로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안전하게 놀아주고 간식을 숨기는 방법으로 성취감을 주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집사와 고양이 모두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2위입니다. 본토출하의 블랙 손전등은 녹색 빛으로 별자리 관측과 공사 지휘에 최적입니다. 내구성이 뛰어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 가능해요. 캠핑과 야외 활동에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1위입니다. 이 손전등은 별자리 관찰과 공사 현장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며 아름다운 녹색 빛으로 다양한 야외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내구성이 뛰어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믿을 수 있는 동반자가 되어줄 제품입니다.